원자폭탄? 뭐죠 이거? 원자폭탄이라는데? 뭐 날라간다. 미사일 날라간다 얘들아. 아, 원자폭탄이 날라가는 모습 습습. 나한테 오는 건가? 원자폭탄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뭐 샀냐 이거? 완전 평범한 보드게임? 이게 대체 무슨 게임이냐? 잼민이들한테 되게 유행하는 보드게임이래요. 뭐 잼민이 부루마블 그런 건가봐. 와, 재밌겠다. 그럼 바로 가볼게요 여러분들. 자, 바로 가보자. 공공공공. 그런 모습 양양양양. 아니, 이 평범한 보드게임 그 게임 안에 이 카오스 모드가 정말 인기 있는 모드래. 약간 병맛 요소가 되게 세다는데 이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4명에서 진행해보겠습니다. 변기 딱 4개 있네요. 얼마나 똥맛이 강하면은 변기가 있냐. 가보자 얘들아. 여기 뚱이 캐릭터 있고요. 여기 여자 캐릭터 왜 있는지 모르겠고요. 저 여기 여자 캐릭터 있고요. 저 해가지고 아무튼 이렇게 캐릭터 4개 해가지고 4명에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슨 일이야. 자, 첫 번째 턴 누구야? 뚱이? 뚱이가 첫 턴입니다 여러분들. 가는 모습스. 화재가 발생해서 뭐야 7,500만원 잃었다는데요? 뭐야 이거 죽은 거니? 야 뭐야, <laughs> 아니 시작하자마자 한 명 사망했습니다. 7,500만원 화재로 잃어가지고 <laughs> 와, 첫 턴에 죽어버렸어. 무슨 일이야. 와, 미쳤다. 자, 일단 제 턴 옵니다. 이제 옵니다. 저의 주사위 구르는 모습이구요 여러분들. 11칸 이동하는 모습. 어디로 도착할까요? 11칸 이동하는 모습스. 어디냐 11칸? 뭐야, 이동할 칸을 선택하라는데요? 자, 시작 지점 뒤로 한번 가볼게요. 시작 지점 뒤 돌아가는 모습스. 땅을 일단 하나 사볼까? 땅을 하나 뭐야 이거? 아, 땅 샀는데 땅이 5천만원짜리였어? 와, 큰일 났다. <laughs> 5천만원 증발해버렸어. 땅 가격을 안 보고 샀는데 아, 5천만원짜리 사가지고 이거 파산 직전이거든요? 와, 큰일 났다. 카오스 모드 심상치가 않아요 이 게임. 이번에 뭐가 나올까요? 자, 4칸 4칸 이동하는 모습. 300만원 받았고요. 미스터리 카드 뭐 나오나요? 원자폭탄? 뭐죠 이거? 원자폭탄이라는데? 이게 무슨 카드냐? 어? 뭐야 저거? 야, 뭐 핵미사일 날아가는 것 같은데? 뭐야 이거? 야, 원자폭탄 걸렸는데 뭐 발사하나봐 얘들아. 어? 야, 나 뭐 걸린 거야 이거? 야, 뭐 날라간다. 미사일 날라간다 얘들아. 아, 원자폭탄이 날라가는 모습 습습. 어디로 가는 거죠? 어디로 가는 거죠? 나한테 오는 건가? 뭐야 이거 떨어진다. 원자폭탄 떨어졌습니다 여러분들. 뭐 샀냐 이거? 아, 원자폭탄 <laughs> 떨어지면서 아, 전원 사망하는 모습입니다. 뭐가 산일이야. 아, 이번에 어떤 막장 상황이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1빠따로 일단 주사위 돌려집니다. 몇 나왔니? 7 나와가지고 7 이동하는 모습이고요 여러분들.
미스터리 카드 앞에 떨어졌는데 건물만 하나 사가지고 일단 턴 넘겨보겠습니다. 자, 지금 두 번째 턴 사람이 저보다 두 칸 앞에 있는 모습이고요. 미스터리 카드를 대체 누가 맨 처음에 밟을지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사람 6 나오면서 지금 이번 판 좀 첫 스타트가 매우 무난하게 진행되는 느낌스. 다섯 번째 사람의 주사위 돌려갑니다. 여러분들 돌아가는 모습. 4 나오면서 일단 첫 번째 턴 무난하게 다들 안착을 한 것 같아요. 안전한 곳으로. 뭐야 이거 왜 또 굴려? 뭐지? 왜 또 굴리니? 뭐야, 주사위 두 번 굴리는 모습? 뭐 스킬인가? 아니야? 더블이라서 돌리는 거라고? 아무튼 뭐 두 번 돌려가지고 아, 미스터리 박스로 자진해가지고 이동했습니다. 아, 큰 돈을 벌어서 20억을 획득한 모습. 아, 무슨 일이죠 지금? 20억을 먹었다는데요 지금? 와, 지금 첫 번째 턴에서 바로 1등한 모습이고요. 일단 저 차례입니다. 저 5칸 이동하는 모습이고요 여러분들. 일단 오래 버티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땅을 한번 다시 사볼게요. 땅만 사는 모습이고요. 턴 넘기는 모습이야. 일단은 20억 있는 사람의 차례가 왔습니다. 다시 7칸? 7칸 이동하면서 어디로 가죠? 어디로 가죠? 미스터리 카드 피해주면서 안전하게 자기 땅으로 되돌아와가지고 지금 호텔을 지었습니다. 호텔을 지어버렸어요. 1등분이. 저는 지금 제 턴 와가지고요. 8칸 이동하면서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에요. 현재 금액 4천만원 남았고요. 일단은 돈을 좀 최대한 가져가 보겠습니다. 돈을 막 쓰는 게 아니에요. 이 정도면은 땅만 사는 거는 괜찮은 것 같아. 다시 1등의 턴, 20억 들고 있는 사람의 턴이 왔습니다. 4 나오면서 하나 둘 셋 넷. 아, 넷에 미스터리 카드 나왔습니다. 모든 플레이어 소지금이 1억이 됩니다. 뭐 선내리고 와. 아, 1원 1억이 아니라 1원이 됐어. 아니 20억 있던 사람 지금 1원이 된 모습. 완전 막장이거든요. 일단 뭐 무난하게 진행되고 있고요. 지금 20억에서 1원 된 분이 다시 1등 자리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현재 꼴찌는 저고요. 이 게임 어떻게 끝날까요? 이번 카오스 모드. 이 미스터리 카드 한 방에 죽을 수 있거든요. 누군가가. 어떻게 끝날까? 일단 제 턴이 왔습니다. 아, 5칸 이동하는 모습 섭섭. 에? 나 뭐 걸렸어. 뭐지? <laughs> 500만원이 필요하다는데? 띠용스. 팔고 있고요. 팔라는데 팔고 있습니다. 아, 돈이 부족한가요? 와, 일단 버텼습니다. 땅을 일단 팔았어요. <laughs> 아, 저 파산나기 직전이었는데, 와, 일단은 가지고 있는 땅을 팔아가지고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네 번째 사람. 화재 발생한 모습 7,500만원 이러면서 아, 첫 번째 탈락자가 나옵니다. 뭐 선내리가. 와, 지금 첫 번째 탈락자 지금 화재 발생해서 죽은 모습이고요. 와, 드디어 한 명 탈락했습니다. 68턴 만에 250턴까지 있거든요.
68턴 만에 일단 한 명 죽은 느낌이고요. 제 차례 왔습니다. 자, 9 이동하면서, 자, 300만원 월급 받아가지고 9 이동하면서 미스터리 카드 나오면서 복권 당첨해가지고 5천만원 획득하는 그런 느낌이야. 응, 안 죽는 모습스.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제가 1등이 됐습니다. 와, 1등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에? 여러분들 속도가 중요하지 않아요. 저처럼 꼴찌를 하고 있어도 한 방에 5천만원 버는 모습입니다, 여러분들. 포기하지 말아요, 여러분들. 어떻게든 로또든 코인이든 사서 당첨되면 될 것 같아. 일단 여기 땅을 좀 업그레이드 해볼게요. 통행료 업그레이드하는 모습스. 한 번 더 업그레이드하는 모습이고요. 한 번 더! 일단 2천만원 정도 투자했습니다. 아파트에서 호텔까지 바로 그냥 업그레이드 하면서 로또 당첨된 거 바로 호텔 지었습니다. 다음 칸 이동해볼게요. 가보자고요. 00 10칸 이동하면서 어디로 떨어지는 거니? 10칸 이동하는 모습스. 또다시 미스터리 카드 나왔습니다. 여기서 과연 뭐가 나올지. 복권 당첨 두 번째 되면 성성성성성성성 8460만원인 모습이야, 얘들아. 무슨 일이고, 어? 그런 느낌이야. 자, 세 번째 사람 지금 돌아가고 있습니다. 미스터리 카드 밟아줬습니다. 원자폭탄 나왔습니다. 아이, 또다시 원자폭탄 엔딩인가요? 아, 제가 1등하고 있었는데, 아, 또다시 원자폭탄. 저 복권 두 번 당첨됐거든요. 아, 이거 복권 당첨돼도 의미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또다시 원자폭탄 발사하는 멍성성성성성성성 떨어진다, 얘들아. 복권 당첨되는 게 무슨 의미가 있구만요. 에? 무슨 의미가 있냐, 복권 당첨되는 게. 또다시 원자폭탄 엔딩. 아, 이렇게 또다시 죽어버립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걔 존망 편망한 뭐 게임 이름 뭐였지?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요, 뭐 게임 마무리하는 것 같습니다. 평범하지 않은 보드게임이었나? 아무튼 그런 것 같아. 그러면은 진짜로 빠용이야, 얘들아. 빠용인 것 같아요. 빠용스. 이런 게임이에요. 빠용이야, 얘들아.